저희는 지금 미국에 오자마자 장을 보고 있어요. 아몬드 브리즈 좀 작은 거 없나?
어제 라면을 끓여 먹고 정신없이 잠드느라 영상은 찍지 못했고 오늘 이제 다음날 첫 끼로 부대찌개를 만들 겁니다. 재료는 요렇게 어제 급하게 산 소세지, 베이컨, 파, 두부, 양파, baked bean, 다진 마늘, 김치, 이것도 한인마트에서 산 거, 라면 이렇게 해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음, 재료들을 넣어줍니다. 양파, 그다음에 소세지, 베이컨.
건조기 소리 너무 나는데? 더 넣어, 더 넣어.
더 넣어?
좀만 더 넣어.
마늘을 우리 오빠 워낙 좋아해서. 됐지?
응.
요게 다 끓으면 이제 마지막에 킥으로 라면을 넣어줄 겁니다. 됐어요. 컷! 맛있게 끓고 있습니다. 라면을 넣어주겠습니다. 오빠 좀 찍어줘. 아니야, 내가 찍어.
아이고, 내 손이 가렸어.
어, 오골 설탕 분말 이런 게 있네. 넣어볼까?
뭐야 그거?
설렁탕 분말이네?
국물 맛을 살려줄 거야?
살려줄 것 같아.
어제 나 혼자 산다 편을 봤을 때 이런 걸 적극 활용하라는.
야, 아, 근데 걔 진짜 웃기긴 하다, 이장호. 않을까. 지금 이 내가 생각한 것보다 간이 굉장히 괜찮아서 이미 심심하지가 않아. 완성. 부대찌개 처음 해보는데 꽤 잘 된 것 같아. 음.
어때?
음. 어제보다 잘 된 것 같아.
어제? 아니?
음.
세웠던 계획들이 다 이루어지지 않고 뭔가 미련이 남을 때가 있잖아요. 있어요.
무조건 걸린 거야.
집에서 가까운 롯데마켓에 왔습니다. 다이어리를 사러 왔는데 한국만큼 이쁘고 종류가 다양하지가 않아요.
딴 놈이 당첨됐을 것 같아. Status match를 활용해서 라스베가스 여행을 더욱 어? 쉽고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 방법 뭐 이런 걸 안내를 해준다든지.
한인마트에서 산 새우깡이랑 꼬북칩 소중하게 전시 중이죠? 그리고 생생우동. 겨울이 되니 이제 뜨끈한 우동 생각나서 샀고, 떡국, 아직 떡국떡을 못 해 먹어서 떡국떡도 샀고,
언박싱 나 하지 마, 그래?
아니, 쌀과자. 쌀과자.
그럼 이것도 한 거.
요거, 어, 요거 넣고, 그다음에 두부. 두부를 저희 남편이 너무너무 좋아해가지고 두부를 찌개랑 부침. 요거 냉장고에 넣어주세요. 그다음에 있으면 든든한 야채만두, 김치만두. 요거는 이 브랜드는 처음 사봤는데 한인마트에서 많이 보이는 브랜드예요. 그래서 요거 한번 먹어보려고 샀고, 그다음에 저희에게 없어서는 안 될 김치. 이 김치가 제일 맛있더라고요. 전라도 쌍김치. 요거를 샀습니다. 요 김치도 넣어주세요, 선생님. 냉동실에. 그리고 영혼의 친구 짜파게티. 그리고 어, 그다음에 신라면, 라면도 샀고, 크림백 이런 큰 게 안 팔아요, 미국에. 이렇게 또 크림백, 크림백 샀고, 그다음에 요리할 일이 많아서 비닐 장갑도 하나 샀고, 요거는 남편이 스시 해주려고 맛술, 그다음에 참치,
고추 참치는 빼야겠어요.
그리고 팔도 네넴띠. 라면을 많이 샀네 이번에.
어. 크다.
배고플 때 가가지고.
야.
애호박
아, 여행 때 계속 라면 생각하면서 엄청 그래서
이렇게 샀습니다. 그러니까 그다음에 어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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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국 마트에서 샀는데 이거 진짜 찾느라 힘들었어.
올샤.
물샴푸 샀고, 저희가 미국에서 푹 빠져있는 진저에일 캐나다 드라이 이거 샀고, 그다음에 미국 요런 소고기 국거리 요런 거 많이 팔아요.
바로 앞에 그래도 어, 요거 이거 하나밖에 없나? 아, 저기 있나?
요거, 요것도 넣어주시고요. 이거는 충동적으로 산, 원래 이렇게 단단한 거 제가 절대 안 사는데 이거 하나 샀고, 아보카도 이렇게 네 개에 사 점 몇 달러? 해서 요것도 하나 샀고, 우리나라에 비하면 엄청 싸죠? 그리고 낮에 재워둔 돼지고기, 요걸로 이제 돼지고기 김치찌개 이제 해 먹으려고 합니다. 김치를 넣고 참기름이랑 볶아주고, 양념한 고기를 이렇게 넣어줍니다. 양이 되게 많네요. <laughs> 또 바글바글 한번 끓여줄게요. 이제 바글바글 끓으면 아까 김치 국물을 좀 넣어줬고요. 이제 잘라놓은 양파랑 파를 좀 넣을게요. 자, 드디어 완성됐습니다. 샐러드도 조금 준비했고, 자, 잘 된 것 같아.
먹자 먹자. 좀 더 할까?
먹자. 응? 놀라지 마시오. 어마어마하게 맛있을 것이오. 나도 약간 좀 찜처럼 하려고 했어. 오빠 어차피 국물 안 좋아하니까.
커피 뭐야?
쟤 왠지 뭔지 모르겠어.
어디를 보면서 네. 산에 사시는 어떤 뭐 자연인이라고 해야죠.
음.
그분인데 한 오십 년 동안 이제 음악 활동하시다가 가끔 이제 도시 내려오셔가지고 이렇게 뭐 노래 들려주시고 하시는 이제 자연인.
오십 년? 야, 또 튀었어. 아, 진짜 미치겠다.
제가 한국에서 갖고 온 책들. 어, 책은 제가 공부하려고 갖고 왔고 주로 약간 자기 성찰에 관한 책들이 좀 <laughs> 있는 것 같고. 요거를 이렇게 겉을 구워서 이렇게 지금 다시 잘라주고 있고 요거를 다시 구워줄 거예요. 미국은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잘 잘려 나오는 삼겹살이 없어가지고 구하기가 쉽지 않아요. 한인마트에는 있는데 저희는 한인마트까지 가기는 귀찮고 거기보다는 일반 마트가 싸니까 거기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얇게 구워주면 요거는 제가 또 약간 야매 삼겹살이죠, 야매 삼겹살.
이게 하면 삼겹살이지, 이거?
어. 겉에를 이렇게 잘 구우면 이렇게 잘 잘려져가지고 어, 이러면 거의 이제 저희가 먹었던 삼겹살처럼.
아빠가 뺐다가. 아, 잠깐만.
신제품을 시켜봤어요. 약간 냄새가 해리포터 버터맥주 냄새가 나는데. 밖에 나와서 늘 사 먹는 판다. 거의 이거밖에 안 먹은 것 같아, 나 미시건에서는. <laughs> 몇 분짜리로 뽑았어?
일 분.
일 분. 나도 하나 뽑아볼래. 쇼스 일 분이 그렇게 길어?
오 분짜리 하면 개 길어. 장난 아니야.
오.
어, 그건 벌써 다른 얘기다.
제목이 마음에 드네. 저녁은 뚝딱 차린 아보카도 비빔밥, 계란이랑 아보카도랑 그다음에 샐러드랑 요 사이사이에 베이컨도 넣었어요. 아마존에서 택배가 왔습니다. 이건 제 유튜브 촬영 장비로 처음 사보는 건데 조비 그립타이트 원 마이크로 스탠드. 이렇게 콤팩트한 사이즈의 뭐 핸드폰을 어, 거치할 수 있는, 그래서 셀카 모드로 찍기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사봤어요.
끼우면 이런 모양이에요. 이렇게 각도도 조절할 수 있고 이렇게. 저녁은 간단하게 샌드위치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어, 먹고 좀 남은 존슨빌 소세지랑 통밀빵, 그리고 처음 사봤는데 요거는, 어, 햄, 그리고 아보카도, 그리고 집에 있는 블랙 라즈베리 잼, 요것도 처음 사봤는데 아보카도 마요네즈가 팔길래 요렇게 해서 발라서 토스트를 한번 해 먹어보겠습니다. 오, 사-, 영상에서 엄청 먹음직스럽게 나와. 보여? <laughs>
Can I? Can you eat?
Yes. 먹자. 아마존에서 산 택배가 왔어요. 이천이십 년 다이어리 좀 늦었지만 샀고, 그다음에 칫솔 보관함 했습니다. 학교에 와서 수업 듣고 판다 익스프레스 왔어요.
Just try to do this with without getting my hands on it. If anybody <laughs> again, okay.
I, I will I will do that.
You,
음, 줄게. 토세진 다 태워 먹었어.
벌써 다 먹었다고?
아니, 다 태워 먹었다고.
다 태워 먹었다고? 못 태워.
잘못 구웠어.
어떻게 구울까 한디?
오, 다음에는 좀 정진해봐야 되겠어.
정진이
남편이 주말을 맞아 염, 연어 초밥을 만들어줬습니다.
너무 개떡같이 썰었는데 찍으면
<laughs> 요거 연어 직접 썬 거고, 요것도 직접 그 초?
초밥, 초밥을 만든 거야.
초, 초, 초대리, 어, 초대리를 만들어서 초밥을 만들어.
초대리 만들어서 초밥을 만든 거지.
크, 대단해. 초밥 안에 넣잖아.
어, 손가락 사이랑 이렇게.
와사비.
애 있는 집에 가면 다 해야 되는구나.
그쵸, 그쵸. 뭐 해야 된다. 뭐 나도 수현이한테 들었는데 그래. 이거 소독되지? 소독되지. 이런 사람 본 적 없는데 목에다 발라서.
후식으로 치즈케이크, 커피, 귤 뜯어보자. 음, 오빠, 커피랑 궁합이 너무 좋아. 먹고 먹어봐. 떡국을 끓여보겠습니다. 참기름을 좀 더 넣어주고 볶아주고. 여기를
안 먹어? 뭘 또 끓였어?
떡만둣국이지.
아, 진짜? 그러면 거시기만 할게. 거시기만 해가지고 샐러드라도 뭐 이렇게.
뭐, 뭐. 어, 이미 늦었잖아. 점심 좀 먹어야지.
오는데 화면에서는 안 잡힘. 아, 다 들어가.
뭘 들어?
이거 녹화 중이라고. 어김없이 팬다 익스프레스. 오늘은 처음으로 반찬을 두 가지로 골라봤어. 항상 하나만 먹었는데 오늘은 오렌지 키노 먹어보고 싶었어.
응, 그럼
어. 이래 해가지고 막, 어? 라스베가스에서 막 돈 따긋나?
뭐 하는 겁니까?
썩고 있지. 자. 히히. 헉, 두 개나 들었어.
완전 뭐 손모가지 응?
와,
그거 해야겠네.
다 실력이지요. 이것이 나의 운이다. 이것이 나의 운. 근데 생각보다 먹을 건 별로 없네. 씨.
아이, 그거 먹지 마.
에이, 어떻게 또 쌤이.
먹지 마라.
아, 쌤 어떻게 그런 또 섭섭한 말씀을 하십니까?
먹지 마이소.
어? 그런 말씀 좀 섭섭합니다.
오, 새를 먹었어.
좀 섭섭합니다, 선생님.
새를 먹었어.
쌍피가 막 짝짝 붙는다. 와, 벌써 쌍피지 뭐.
그것도 쌍피. 요거, 요것도 쌍피야?
어, 쌍피지.
아서 하이소, 하이소.
아이스 보이소. 아이스 보이소. 배도 보고 있잖소. 아, 진짜 칠 게 없, 칠 게 없어. 쪽!
뭐 하십니까? 다고?
우리는 돈을 걸고 하는 게 아니잖아. 그러니까 돈을 걸면은 광박을 씌울 수 있는데.
어? 다 먹었어.
우와, 오, 원래 이러면은 피 하나 주는 거야.
음,
싹쓸이라고 하지.
감사합니다.
아, 뭐 없어.
일, 이, 삼, 사, 오, 육. 당첨.
났네?
당첨. Yes.
처음이었네? 이 대 일?